겨울이 코앞으로 성큼 다가온 지금 답답한 마음에 훌쩍 여행을 떠나고 싶은 분들 많으시죠? 여기 몸도 마음도 힐링할 수 있는 여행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바로 경기도 양평 용문산 자락에 위치한 보릿고개 농촌 체험마을입니다. 할머니에게서나 들어봤을 법한 보릿고개는 가을에 수확한 양식이 떨어져 생활이 어려웠던 시기를 말하는데요. 그 시절 먹던 음식이 건강식품으로 여겨지면서 찾게 되는 마을, 보릿고개 마을. 여기 보릿고개 마을을 찾은 귀여운 꼬마 가족이 있습니다. 보기만 해도 미소를 짓게 하는 꼬마 가족의 하루 함께 해볼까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가족이 처음 할 체험은 보리개떡 만들기입니다. 보릿고개 마을도 가족이 스스로 하는 언택트 체험이네요. 보리겨에 단호박, 천연 재료 반죽으로 조물조물 만드는 보리개떡.
동글동글 동그라미 해야겠다. 동그라미 좀 쉽지 않은데? 엄마는 그럼 곰 만들게. 소희가 눈 만들어줄래? 소희.
그런데 어째 엄마보다 아이가 더 잘 만드는 것 같은데요?
생각보다 너무 어려웠어요. <laughs> 되게 쉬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쿠키 같은 거는 이렇게 그런 반죽일 줄 알았는데 그거보다 이렇게 잘 부셔지니까 모양이 생각보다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뭉치는 것도 어렵고. 딸이 떡 만드는 거 되게 기대하고 왔어요. 자기 분홍색 떡 만들 거라고, 떡 만들어 언제 가냐고. <laughs>
무락무락 보리개떡이 쪄지는 동안 뭘 해야 하나? 심심할 틈 없습니다. 고구마 캐기에 도전해야죠. 그런데 밭 안내는 안 해주시는 건가요? 주소만 덜렁. 우리 꼬마 가족은 고구마 밭을 찾을 수나 있을까요? 역시 엄마 방법을 찾았습니다. 스마트한 세상, 스마트폰에 나온 지도를 보며 찾아갑니다.
어느 쪽으로 갈까? 오른쪽, 왼. 우와, 여기 봐. 우와.
만들 거야.
아, 진짜? <laughs> 소희가 만들었어?
예쁘게 펼쳐진 돌담길과 알록달록 꽃들은 밭으로 가는 발걸음을 더욱 가볍게 해주네요.
돌담길도 너무 이쁘게 잘 꾸며져 있고, 그리고 그냥 뭐 옛날 시골집 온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런 돌담길 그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복숭아나무. 소희야, 복숭아나무래.
아, 먹은 거 같아? 소야, 와! 도착! 고구마 도착!
여기 있어.
고구마가 여기 있대. 여기 고구마 밭이래.
고구마 밭에 도착한 우리 가족. 아빠는 지금 어떤 마음일까요?
와이프하고 이제 소희하고 같이 이제 하면서 땀도 좀 흘리고 <laughs> 흙도 이제 같이 만질 수도 있고 하니까, 그리고 이제 고구마를 캐면서 한 마리라도 더 하니까 그게 더 좀 많이 좋았습니다.
자, 소희가 해봐. 빼! 두 손으로! 우와! 대단하다, 소희야. 들어봐. 우와! 우와! 소희야! 우와!
내가 엄청
오, 소희가 제일 큰 거 했다. 여기도 있어, 오빠. 작은 거.
응, 알았어.
소희가
영차, 영차. 우리 꼬마 친구도 자기만한 고구마를 씩씩하게 캐고 있습니다.
우리 소희만 하네. 우와!
우와, 엄청 크다. 여기다가
여기다 넣어주세요. 옳지. 잘했어. 와, 우리 소희 진짜 잘 캔다.
이 땅을 먼저 키워야겠다.
그게 그거야. 소희가 이거 넣어주세요. 여기. 소희 한쪽 들어. 아, 그렇지. 어이구. 아니, 이 손으로 들어야지. 오른손. 그렇지. 와.
우리 가족 마을 산책은 어떠셨어요?
오늘도 이제 여기 오면서도 약간 좀 육아 때문에 약간 좀 운전하면서 좀 티격태격 한 적이 좀 있어가지고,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을 이렇게 같이 어디 이동하면서라든가 이렇게 같이 어떤 체험을 하면서 같이 그런 부분을 서로 이제 아쉬웠던 점들이라든가 서운했던 점들을 말할 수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이 참 좋아가지고 좀 많이 좀 다녔으면 하는데. <laughs>
저는 사실상 이제 가족끼리 체험하고 이런 게 나중에 또 하나의 추억이 되잖아요. 엄마 나 그때 거기 가서 떡 만들어 봤어. 엄마랑 아빠랑 분홍색 떡 만들었지. 그때 뭐 거북이 떡을 만들었어. 이런 거. 그런 추억을 가족끼리 공유를 하는 게 그런 하나하나 추억이 너무 소중하고 그게 하나의 또 스토리가 되고 그래서 좋았던 것 같아요.
마을 산책을 끝내고 돌아온 가족을 맞이해주는 건 소담한 보리개떡입니다.
응, 이거 아빠가 만든 거.
아빠 나비 먹어.
어때, 쑥은? 삼촌 어떤 모양 줄 거야? 오,
아빠도 만든 거.
이거 제일 큰 거 줄 거야?
그새 보릿고개 마을의 인심을 배운 걸까요? 꼬마의 인심이 후하네요.
흥미진진한 액티비티가 없어도 마을길을 걸으며 나누는 이야기가 행복한 추억이 되는 곳. 보리개떡처럼 평범한 일상이 그리워지는 주말. 가벼운 마음만 있으면 만날 수 있는 경기도 농촌체험마을의 하루 어떠세요?